요게 최악인 거야, 최악. 왜 최악이냐? 이게 올해 수확을 한 건데 이렇게 노화됐잖아, 그죠? 이건 제거해줘야 돼. 이거는 뭐 다 된 거야. 아직 가지가 다 됐어. 이건 잘라줘야 되고, 이것도 자를까요? 이렇게. 예, 이건 다 된 거야. 벌써 이게 바싹 마르잖아. 물기가, 물기가 약간 없죠, 그죠? 이런 거는 금방 말라 죽어요. 가지 많은 거는 이게 자연적으로 얘들이 경쟁해서 도태되는 거야. 이게 잔가지 많잖아요. 그러면 말라 죽어, 그냥 내비둬도. 근데 지금 요 이제 올해는 내년에는 요거 갖고 해야 되는데 지금 꽃눈 맺힌 게 <laughs> 없잖아. 꽝이다 진짜. 와, 꽝이나 꽝. 묘목 자체가 지금 시원찮은 거예요. 지금 이거 너무 웃자랐잖아, 그죠? 이런 것도 여기를 지금 올해 올라온 신초들은 가급적 강전정을 해줘야 돼. 안 얼어 죽게. 그 최대한 두꺼운 데만 남겨야 돼. 두꺼운 데만. 요거는 진짜 꽝이다. 요거 하나 달리겠네, 하나. 에휴. 내년에 한번 지켜보고.